근데 아기가 일어났으면
맞아, 몇시야? 남편은 이제 1년 전쯤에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고 저는 지금 도윤이랑 저랑 강아지랑 셋이 살고 있습니다.
뭐 다른 건 다 그럴 수 있다 쳐요. 우리가 살면 뭐 너 좋아할 수도 있고.
아, 그렇죠.
네.
첫날 동거하겠다라고 한 건 누구 아이디어였어요? 만난 첫날에 동거.
본인이?
본인?
네.
본인이 하자고 그래서.
그 정도로 좋았어요?
네.
누군지도 모르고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인지도
어느 정도 파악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어느 정도는.
네.
그냥 좋았어.
네, 네.
그러니까 걷잡을 수가 없었구나. 그 좋은 마음을.
네, 맞아요. 네.
어느 정도로 잘생긴 거예요?
<laughs> 모르겠어요. 그냥 잘생겼. 네.
그냥 본인 취향이니까.
네.
근데 결국에 이제 그 수갑까지 차는 모습을 직접 보셨잖아요.
네.
그 애기
네, 네. 네.
무슨 사기를 친 거예요, 그 남자가?
뭐 때문에 그렇게 수배가 됐던 거예요?
그게 보험 사기라고 이제 뭐 그냥 일방적으로 사고를 내서 100대 0으로 과실 나오게 해가지고 보험금을 다 자기가 먹는 거예요.
보험 사기로 걸려 있었어요?
네.
요번에 그럼 수감된 거예요?
네, 됐어요.
형도 나오고?
네, 일단 2년 받았어요.
2년이요.
2년? 2년이면은 센 거 아니에요, 처벌이?
보험 사기는 사기 중에서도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죄질이 안 좋은 범죄 이렇게 생각을 해서 형량도 크게 나올 수가
2년이면 꽤 세게 나온 거죠.
아, 그럼 남편이 지금 수감이 됐고 이제 찬희 씨는 혼자 지내고 있을 텐데 그럼 고딩엄빠에 출연하게 된 계기는 뭐가 있을까요?
이제 주변에서 다 알다 보니까 이제 계속 어차피 들어간 거 이혼하고 키워라 했는데 머리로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도 고민 중이어서.
이혼 안 했어요?
네.
아직 안 헤어졌다고요?
얼굴 자체가 지금 표정이 이 삶을 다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애기 아빠가 구속되고 나서부터는 처음에는 진짜 그냥 누구도 만나기 싫었고 그냥 우울해지고 혼자가 된다면 내가 더 무기력해지지 않을까.
보고 싶으셔서 아니면은 같이 옆에 곁에 없으셔서?
네, 곁에 없어서. 의지할 사람이 없고 이제 힘들어도 털어놓을 사람이 없는데 내가 이러다간 진짜 죽겠다.
아, 스마트 접견.
항상 항상 자기 편이고
응.
많이 사랑한다.
끝? <laughs> 솔직히 난 오빠를 믿음.
어머, 이게 말이 되나요?
그게 가능해?
아직 한 1년 정도 더 남은 것 같아요.
아이고.
선택은 물론 본인이 하는 건데 이거 누가 봐도 이거는 이혼을 해야지 맞는 상황 아니에요?
아니, 고민하는 이유는 뭐예요?
이거는?
<clears throat> 아직도 좋아요? 아직도 좋아요?
네.
예, 됐어. 저기 제가 그동안은 어려웠거든요. 솔직하게 얘기해줘서 너무 고맙고 정이 가네.
아유, 뭔가 이유가 있겠지.
난해하다.
맞아요.
아휴.
근데 아기가 일어났으면 엄마가 일어나서 좀 반응도 해주고 적극적으로 상호작용해주면 좋을 텐데.
맞아, 몇시야? 남편은 이제 1년 전쯤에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고 저는 지금 도윤이랑 저랑 강아지랑 셋이 살고 있습니다. 엄마 좋아. 잘 잤어.
근데 저 매트리스 위에 아무것도 안 깔고 그냥 그 위에서 자네요?
네.
애도 저기서 자는 거 아니에요?
애긴 바닥에서 자요.
카바를 깠어요, 카바.
네, 네.
카바 별로 안 비싸니까.
저기 세균이 되게 많아.
진드기 배양소라고 보시면 되죠.
네.
진드기가 너무 많아서.
근데 이거 생각해봐요. 본인 옛날에 저런 데서 잤어요? 아니죠?
네.
내가 보니까 그냥 그 뒤로 그냥 우울하게 무기력하게 그냥 마지못해서 산 것 같아. 지금 한 1년을.
안 돼.
엄마 안아. <laughs> 어린이집 가자 이제. 안 돼. 가자 엄마 안아. 가자.
안고 데려다줘요?
가자 가자. 네. 오, 이렇게 하는 게. 응. 세수 해줄까? 내 방 엄마도 안 씻어.
아유, 저렇게 씻기긴 너무 애가 크다.
누나 세수하고 가야지.
이렇게 좀 세워놓는 그런 데 해갖고 세워놓고 씻기면 될 텐데.
싫어도 가야 돼.
어우, 버거워 보여.
양치를 해야 하는데 할 수 있을까?
왜냐면 또 찬희 씨가 보니까 되게 말랐어요.
어머, 안고 저렇게 씻기는 거야?
어디 앉혀놓고 하시지, 아유.
아유, 여보세요.
부러지겠다, 팔.
됐어? 수건이 어딨나?
저건 이를 닦는 것도 아니고 안 닦는 것도 아니네.
살짝 스쳤다.
<laughs>
살짝 스쳤어.
저 정도면 가글이 닿잖아요.
씻는 척만 한 거지, 이제.
누나 가방 어딨지? 가방 어딨지? 아니, 짐이 엄청 많지.
근데 계속 저렇게 안고 해?
이거를.
너무 힘들겠다.
잠깐만. 의자. 같이 담을까? 왜? 엄마 안아줄게.
가기 싫은가 봐.
알았어, 안아줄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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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아, 안아. 알았어, 안아, 안아. 왜?
엄마랑 떨어지는 게 싫은가 봐.
아이고.
아이고, 막 뒤집어진다.
왜? 왜? 왜 울어? 괜찮아? 진정됐어?
계속 안아달라고 보채네요.
일단 도윤이는 옷을 입힐 때나 기저귀 가를 때 그리고 씻길 때 그럴 때 제가 항상 다 안고 다녀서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혼자 케어하기가.
저렇게 버릇을 들이면 안 돼요. 응?
가자. 가자. 차 왔다. 가자.
어머, 저렇게 안아서 가는 거야?
빠방이.
아이고.
가자. 빠방이 타고 가자. 안녕하세요.
그냥 왔어.
살이 찔 수가 없겠다.
네, 안녕.
그러게.
언제까지 저렇게 안 할 거야?
어디예요, 저기가?
식당?
저는 레스토랑에서 주방 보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남편 수감 이후로 아기를 이제 혼자 키우면서 이제 다시 일을 시작한 지 4일이 되었고 오전 11시부터 3시까지 평일에만 일하고 있어요.
어린이집 있을 시간에 딱 일하고.
생활은 하셔야 되니까 또 애 키우려면 또 돈 얼마나 또 많이 들어요.
이제 또 육아 출근이지.
기운이 늘 없어 저렇게 누워 있는 거예요? 어? 힘들어서? 어?
누가 왔어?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오셨습니까?
들어가, 들어가, 빨리. 덥다. 누구시지?
누구야? 남자인데?
남편은 아닐 거고.
남편이 나 올 수가 없죠.
동생인가?
사오라 했던 거 사왔음.
뭘 사왔는데?
아, 기저귀랑 뭐. 아, 참 기저귀가 많아야 돼. 니 또 애 안 씻겼나?
아빠?
빠빠?
도현아, 니 씻어야 될 것 같은데? 씻으러 갈까? 씻어봐. 내가 물 받아올게.
너무 익숙한데?
야, 근데 니는 애를 안 씻기고 뭐 했는데?
맨날 우리 여기서 놀자.
쟤는 내 말을 듣고 있는 기가 안 듣고 있는 기가. 아.
누가 엄마한테 잔소리를 해.
애가 익숙한 거 보니까 자주 오는 분 같은데.
안녕하세요. 저는 찬이 남사친 24살 박승환이라고 합니다.
남사친.
남사친.
시원하지? 시원해?
이분이 되게 잘하신다.
손길이 남달라.
괜찮아, 괜찮아. 다 됐어. 다 됐다, 다 됐다, 다 됐다. 다 됐다, 다 됐다.
찬신 계속 저 자세네.
남사친 오니까 되게 편안해 보인다.
졸리다.
남사친이 아니라 가사도우미를 집에 들인 것 같은데 우리 느낌이?
먼저 페이가 가나요? 저 친구한테?
용돈 줘요?
뭔 한 3만 원이라도?
아니 자기 아들 시키는데 저렇게 잘 안 누워있게 되는데.
꼬라지 진짜. 에이, 얘는 왜 안 씻기는데?
니가 나보다 잘하지. 맞지, 널나?
야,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기저귀도.
<clears throat> 너 어딘지 알잖아.
아니, 줘 빨리.
네가 해.
아, 내 말리고 있다 이거 빨리 줘.
<laughs> 어차피 지가 다 할 거면서.
아니 근데 저 매트리스 저거 어떻게 해. 아, 자기가 누워 있는 건 그렇다. 저 애가 저기에 지금.
아, 저
걱정이 되긴 해요, 진짜.
카바. 제가 얼마 전에 샀거든요.
네.
7,000원이면 사요. 그냥 하세요, 그냥.
네.
비행기. 근데 좀 자세가 이상하다. 내 한 개다. 네. 한 개라고.
뽀뽀 뽀뽀 뽀뽀. 응.
뭐 이유가 또 있겠죠.
어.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가 걷는데 어떤 문제가 있거나 뭐 이런 거 같아, 내가 보니까 지금.
야, 그 도윤이 지금 몇 살이지? 20개월이지?
응. 응.
사촌 누나가 애를 가져가지고 우리 할머니 집 왔었거든?
응.
근데 12개월 됐다 했는데 살 걷더라고.
응.
이제 좀 슬라하고 걸으려고 해, 애들이. 의지가 있어.
응.
근데 도윤이 보면 의지가 하나도 안 보여.
그래.
맞아. 이게 계속
안 걸을라 해. 다리에 힘이 없는 게 아니라.
계속 안아주더라도 때가 되면 애들은 그냥 일어서려고 하는 의지가 있죠.
그럼 당연히 걸어도 될 나이야.
걷고 싶어 해요.
기잖아.
친구들이 뛰어다니는 모습 보면 자기도 뛰고 싶어서 막 일어나려고 막 할 텐데.
이상하네. 20개월이면 뛸 나이인데.
완전 뛰어야 되는데.
어.
돌 지나면 애들 바로 걷는데.
무슨 문제가 있나?
병원 갔나 보다.
아, 가셨구나.
아, 잘했네.
잘했어요.
잘했다. 제작진이 역시 큰일 난다.
저도 어렸을 때부터 하도 그 또래에 비해 되게 늦게 걸었다는 얘기를 들어서 20개월은 넘어가면서는 걷겠지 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아기를 믿고 지냈던 것 같아요.
괜찮겠지 생각했구나.
애기 잘 못 걷는다고요?
네.
별 이상 없어야 할 텐데.
응, 일어서. 일어서 봐. 그래, 아니 일어서. 일어나.
일어날 의지가 없어요, 애기가.
그러게 의지가 없어.
일어나. 그렇지. 우와.
일어서.
일어서 봐.
큰일 났네. 어떡해. 다리에 근육이 없나?
근육이 약한가 보다. 근육이 없어.
이제 대근육이랑 소근육은 좀 떨어지죠. 여기서는 지금 한 13, 14개월 정도 보는데.
아우, 늦어요, 늦어. 근육 발달이 늦어.
많이 떨어졌네.
평균보다 지금 많이 뒤처지고
14개월.
많이 떨어졌네요.
<gasps> 6개월이면 애들한테서 굉장히 큰 거 아니에요?
6개월?
6개월이면?
6개월이면 완전 다른 애거든.
애들한테 어른의 6개월이랑 다르죠.
완전 달라요.
근육 자체 문제인지 신경 문제인지 아니면 아무 문제도 없을 수도 있거든요. 네. 원인은 모르는데 그러면 의뢰서 써드리고 그리고 저기 뭐냐 3차 병원도 예약하셔야 되고
3차 병원 가야 돼. 원인을 모르는 게 문제다. 만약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심리적인 문제 아닐까 그럼?
정밀 검사 아직 안 받았어요?
받으려고 했는데 이제 충주는 예약할 수 있는 데가 없고 MRI를 찍으려면 수면 마취도 해야 하고 해서 입원을 하루 해야 되는데 병원비 문제도 그렇고 해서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아까 보면 아직까지도 그냥 누워 있잖아요, 가만히. 애가 울면 그냥 안아주고 어디 갈 때 그냥 안아가지고 데리고 가고 이러다 보니까 그 과정을 그냥 놓친 것 같아.
같이 그냥 놔버리셨구나.
맞아.
니는 일할 게 아닌 것 같은데. 애 걸음마부터 가르쳐줘야겠는데.
<laughs> 저 친구 되게 예리하네.
아, 그리고 되게 옳은 말 잘하잖아요.
내가 안 한 건 아니야, 아예. 나도 하긴 했어.
응.
근데 안 돼서 그냥 제가 안 하려니까 그냥 나도 지쳐서 포기를 한 거라고.
뭐가 안 되는데? 뭐라 해야지 따끔하게.
아, 그래도 엄마는 포기하면 안 되지.
엄마는 포기하면 안 돼요.
그런 것 같아.
그렇다고 애를 포기하면 어떡해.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되는 거지.
아니, 그게 말이가 그게. 그걸 왜 방치를 하냐고. 애가 성장하는 과정인데.
잘한다.
니 지금 방치하잖아.
내가 걔가 지금까지 못 걸을 줄 알았냐고.
응? 그것도 말이 안 되지. 보행기라도 하든가 같이 한번 걸어볼까? 이렇게라도 하든가.
그렇죠. 보행기를 뭐 좀 해서 하던가.
그것도 도움이 되는데.
그래서 나 지금이라도 하려고 하고 있어. 나도 충격 많이 받아서.
이제 아이가 일어날 수 있게 좀 자극을 주고.
더 열심히 해. 조금 조금씩이 아니라 많이 많이 해.
지금 당장은 많이 못해, 나도.
왜요?
왜 못해?
왜?
왜요?
아니, 지금 혼자잖아. 아니, 지금 혼자잖아.
그게 애 체크한 거랑 무슨 상관이야?
네가 말하는데 니도 웃기지?
아니, 나 진짜 심했다니까.
아니, 그게 말이 안 된다니까.
야, 갑자기 옆에 있던 사람이 없어봐라. 아무리 들어갔다 쳐도.
아, 잠깐 있겠지.
말문이 막히네.
도윤이가 좀 걸음마 같은 거라든지 영향력을 많이 받아서 정말 이렇게 컸더라면 네, 좋은 모습으로 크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 좋은 모습을 닮을 거라고 생각해요?
반사회적 행동을 하고 폭력을 쓰는 남편을 보고 좋은 모습을 닮는다고요?
아,
걔가 다 이제 지 죄를 인정을 하고 반성을 하고 나왔어.
응.
과연 얘를 볼까?
당연히 내 새끼인데 신경 안 쓰겠냐고.
그래.
그래도 일단 도윤이 아빠잖아. 도윤이 아빠고
그렇지, 법적으로.
나는 아빠 없이 컸으니까 그냥 아빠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 일단.
응.
아무리 싸워도.
아유, 답답해.
아, 돌아버리겠네.
아.